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사는 저희들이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있음을 이 아침에 다시금 깨우쳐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때로는 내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가, 내가 지금 왜 여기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 합당하게 여겨지지 않는 그러한 걸음과 행동으로 삶을 후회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아침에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 안에 새로운 날을 맞게 하셨으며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부르심으로 힘입어 주 앞에 나와 기도하며 찬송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그 하나님의 구원을 힘입어 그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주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과 상관없이 사는 자로 헛되이 방황하지 않도록 성령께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가르치심 앞에서 순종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저희들의 기운으로 어찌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의 풍조에 휩쓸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는다는 보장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의지하게 하시는 은혜를 따라 주시는 믿음의 능력으로 넉넉히 이겨내며 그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따라 배우며 또한 가르쳐 주의 말씀을 증거하는 자들로 또한 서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자신이 저희 자신의 문제만을 그저 하나님 앞에 떼쓰듯이 그렇게 기도하던 어리석은 자였으나 하나님께서는 저희 가운데에 믿음의 눈을 열게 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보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사랑으로 연합하도록 허락하신 소중한 지체들과 동역자들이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저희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는 적으나마 이마만큼의 믿음 주셨사온즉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주여 저희에게 허락하신 사명을 따라 저희가 함께 기도하며 위로하여야 할 사람들, 격려하며 충보하여야 할 사람들 앞에 마땅한 믿음의 권면을 나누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때로는 나 자신도 제대로 믿음 가운데 살지 못하는데 누구에게 무슨 이야기를 할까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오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은혜가 저희들을 드러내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것이라 하셨사온즉 사랑 안에서 서로 연합한 우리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인하여 함께 기뻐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함께 소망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저희를 부르셨습니다. 저희에게 이와 같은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셨사온데 이 하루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영광 비추어 드러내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섬기며 서로를 하나님 앞에 중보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슬픔 당한 이들을 위로하는 사랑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흔들리는 자들을 주님의 말씀으로 굳건히 붙들어 그 가운데에 굳건히 설 수 있도록 돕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가운데에 저희들이 공동체를 이루게 하신 그 은혜를 기뻐하며 정말 서로를 바라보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을 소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런저런 모임으로 여러 가지 만남 가운데에 함께하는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기도회로 모이는 저녁에 이르도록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안보하여 주시옵소서. 해외에 있는 교우들, 지방에 있는 교우들, 군문에 나가 있는 우리 자녀들, 유학 중에 있는 젊은이들, 특별히 자라나는 우리 어린아이들과 청소년들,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 안에 저들이 굳건히 설 수 있기를 원하오며 기도하오니, 저희가 가르치는 것도 부족하옵고 인도하는 것도 어눌하오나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굳건히 굳건히 손 붙잡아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일일이 굳지 못한 것 많으오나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실 때마다 때때로 하나님 앞에 전심을 다하여 기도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이 하루의 모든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부터 3장 5절까지의 말씀을 봅니다. 이제 내일까지 보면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 이제 다 함께 묵상하게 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부터 3장 5절까지 말씀 이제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또한 선한 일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마음으로 편지를 쓴 바울의 목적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어찌하든지 믿음 위에 바로 서기를 바라는 것이었습니다. 믿음 위에 바로 선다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말씀 앞에서 온전히 순종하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 헤쳐나가야 할 인생의 여러 가지 길들을 믿음으로 이겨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온전한 인도하심을 얻지만 우리의 기대와는 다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거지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은 그것은 온전한 믿음의 간구도 아니고 그렇게 될 수도 없고 그렇게 되지도 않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그런 영화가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해 주시거나 혹은 이렇게 들어주시지 않거나 이렇게 유보하시거나 이렇게 바꿔서 들어주시거나 그렇게 하신다 하는 그러한 과정에, 그러한 상황에 어떤 사람이 갑자기 하나님을 막 원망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그럼 너가 한번 이 일을 해봐. 그리고서 하나님의 자리를 잠깐 맡겨주십니다. 영화 얘기니까 너무 심각하게 듣지 마세요.
그 하나님은 그러면 나는 너희 덕에 하루 휴가를 좀 해보겠다. 그러고서는 휴가를 떠나신다. 뭐 이런 이야기예요. 자, 배우가 그 일을 맡으니까 굉장히 자기 마음대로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신이 났죠. 보니까 전 세계에서 수많은 기도 제목이 올라오는데 마치 컴퓨터 모니터 단말기에서 그것이 이렇게 뜨는 것을 보고 응답, 거절, 유보 이렇게 이제 결정을 해가는데 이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몽땅 다 전체 선택해놓고 응답해버렸어요. 그러니 어떻게 됐겠습니까? 다음날 전 세계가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모든 소원이 다 이루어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난리가 날 거 아닙니까? 뭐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상식적으로도 어린아이가 생각해도 그럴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마치 그런 생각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것은 어떻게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기를 바라고 그렇게 이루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고 사랑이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착각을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떼를 쓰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이끄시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은혜를 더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특별히 뒷부분을 먼저 보면 5장 1절에 보면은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한테 바울과 바울의 일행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거든요. 우리 흔히 말하는 걸로 중보기도죠. 그런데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바울과 실라를 비롯한 바울의 전도 팀이 데살로니가 교인들보다 훨씬 더 신앙적으로 우월하고 그리고 영적으로도 권위가 있고 그리고 가르치는 자의 위치에 있으며 이끄는 자의 그러한 책무를 가진다 하겠지만 이들이 오히려 따라오는 사람이라 할 수 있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기도를 우리를 위해서 해달라라고 말하는 것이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누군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하는 차원을 넘어서서 정말 높은 차원에 있다고 생각하는 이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함께 기도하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함께 나아가도록 인도하셨다는 믿음의 고백이 바울과 그의 팀에게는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라는 거죠. 여기서 놀라운 어떤 신앙의 원리가 하나 드러나는데 신앙의 어떤 차원이라는 것이 분명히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컨대 첫 번째 차원이라고 한다면, 기초적인 차원이라고 한다면 자기 자신만 보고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내 거, 내가 원하는 일, 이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 지나고 보면 하나님을 인식하게 돼요. 사실 처음부터 하나님을 인식한다고 하기도 어렵습니다. 하나님을 인식하지 않는다는 건 아니지만 자기 자신이 너무 크기 때문에 하나님마저도 중요하지 않게 여기고, 그러나 이제 믿음의 차원이 조금 더 생기면서 하나님을 인식하게 되면서 비로소 그 하나님께서 보시는 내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죄인이거든요. 처음부터 우리가 교회 드나든다거나 성경책 한번 폈다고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지는 않습니다. 나를 하나님 앞에 비추어 볼 때 비로소 죄인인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는 중에 조금 더 차원이 넓혀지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뜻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뜻하시는 그 일을 하게 되고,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들만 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을 위해서 중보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도 보면은요, 봉사를 하기는 하는데 그냥 자기가 반가운 사람 만나가지고 뭐 손 붙잡고 뭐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뭐 이런 차원의 봉사는 미안하지만 낮은 차원의 봉사예요. 그렇지만 때로는 저기 배기 싫은 사람이, 보기 싫은 사람이 이렇게 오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도 반갑게 맞이할 수 있고 오히려 더 섬길 수 있고 더 위해서 중보할 수 있고 그리고 더 신실하게 섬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따라서 신앙할 때에 이것이 가능해지는 거죠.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는 사실 아직 그 차원까지 이르지는 못했습니다. 바울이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이제 사랑의 지경을 확장하여서 우리를 위하여 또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신 것이죠. 다시 앞부분을 잠시 보면 13절에 보면 우리가 항상 너희에게 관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다. 바울이 지금 다시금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고백하는 감사의 이유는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구원하신 일입니다 라고 명백히 말합니다. 명백히 말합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사람과 사람 사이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왜요? 라고 물으면 아, 저 사람이 잘 되게 해주셨잖아요. 병들었다 낫게 해주셨잖아요.
사업이 안 되다가 잘 되게 해주셨잖아요. 우리가 같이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다 보니까 저 집에 아들이 좋은 학교 들어갔잖아요. 좋은 직장 갖게 됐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런 이야기 하기가 쉬운데 바울은 지금 아주 근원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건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리고 믿음을 주셔서 구원에 이르게 하셨다. 우리 감사의 이유가 무엇이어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또 14절을 보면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세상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바라는 것들이 혹 있습니다만 그게 신앙의 차원으로 들어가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온전히 그 지경이 확장되어지면 결국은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차원에까지 이르기 전에는요, 목사고 뭐고 아무 소용없어요. 자기가 드러나야 돼요. 자기가 인정을 받아야 돼요. 자기가 높임을 받아야 돼요. 교회가 다 잘 돌아가는데도 내가 어느 한 구석에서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칭찬받지 못하면 기분이 나쁜 거예요. 즐겁지를 않은 거예요. 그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시기를 소원하는 차원에 한참 이르지를 못하는 거예요. 주님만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은 뭐냐면, 거꾸로 말하면 나한테는 좋은 소리 한마디 안 들어와도 상관없다는 생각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심지어 좋은 소리는커녕 섭섭한 소리 듣기도 하죠. 열심으로 봉사했는데 저들은 아무도 안 하면서 왜 저 사람 저렇게 혼자 설쳐? 이런 소리를 하기도 하는 사람이 있는 것이 교회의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바르게 살려고 애쓸 때마다 세상은 우리를 향하여 존중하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따라오는 것이 아니라 비난하고 조롱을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세상에서 맞닥뜨린 현실이지만 분명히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구원을 주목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을 은혜로 알게 하신다는 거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까지 이르도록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야 합니다. 굳건하게 서서 16절에 보면 말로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그렇게 되기까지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굳건히 서야 해요. 굳건히, 흔들림 없이 분명히 서야 합니다. 17절에 보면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렇죠. 굳건하게 되기를 바라는데 이 굳건하게 되는 것은 누가 할 수 있느냐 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심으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어떤 것으로도 안 된다는 거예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굳건히 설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이죠.
자, 3절 말씀을 보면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니라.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같은 의미의 말씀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는 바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그대로 흔들릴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인하여 넘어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그래서 우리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산다는 것이 그 피상적인 이유가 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힘으로 산다는 것은 뭡니까? 그것은 매 순간 내 생각을 우선하던 것에서 다른 사람의 생각으로 듣는 확장이 있듯이 매 순간 내 생각에서 머물던 나 자신의 어리석음이 주님께 의탁하는, 그 주님 앞에 의지하는, 주님 앞에 뜻을 묻는 그런 자세를 믿음이라고 하겠죠. 그리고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대로 걸어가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운전하실 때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길을 안내해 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실 텐데 가끔 보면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 길로 가는 게 더 나은데 내 경험상으로는 이 길이 훨씬 더 좋은 상황이 될 텐데, 근데 그 길을 이쪽으로 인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갈등을 하다가 고집을 부려요. 이건 내 경험이 맞아. 이 기계치가 뭘 알겠어. 내가 이리로 가는 것이 나의 경험상으로는 분명히 좋은 선택일 거야 하고 딱 접어들었는데 접어들자마자 차가 꽉 밀려있어요. 왜 그런가 봤더니 공사를 하고 있어요. 조금 더 가니까 사고가 났어요. 근데 이거 다 보고 일러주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거 그 순간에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의지한다는 것은 순간순간 내 뜻대로 하고 싶은 것에서 그것을 과감하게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여쭈을 수 있는 것. 그는 항상 옳으신 분이라고 하는 사실이 우리의 믿음의 기초라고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세상을 살다 보면 사람들의 옳지 않음, 나의 옳지 않음, 나의 부족함, 허물, 이 모든 것들을 발견할 때마다 그리스도의 온전하심을 보게 되는 것 아닙니까? 5절을 보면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를 가진 사람이라면 얼마나 얼마나 믿음 생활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랑을 하되 그저 인간적인 그러한 수준이 아니라, 혹은 조금 신앙인으로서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하는 책임감의 차원이 아니라, 그리고 내가 이 정도는 더 사랑으로 살아야지라고 하는 의지적인 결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만 있다면 그것은 뭐 이렇게 저렇게 고민하고 재고 말 거 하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의 풍성함은 무조건적이면서도 동시에 하나님의 지혜와 경륜에 합당한 사랑이에요. 이 어떤 대상을 망가뜨리거나 잘못된 길로 가게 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란 말이에요. 온전케 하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이 무조건 나의 사랑보다 크고 많고 깊고 오래된다, 이런 차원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완전한 사랑이라는 것은 사랑의 모든 방법과 형태와 과정과 그 시기와 그 틀을 온전히 가장 합당한 것으로 주신다는 것이죠. 때로는 자녀 교육을 열심히 하고 심지어 아주 희생적으로 사랑으로 자녀를 양육하신 분들에게서 이런 말씀을 가끔 들을 때가 있어요. 내가 그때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었는데 너무 이렇게 이렇게 오냐 오냐 혹은 이렇게 이렇게 다 들어주다 보니까 다 희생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런 부분을 놓쳤습니다. 뭐 이럴 때가 있어요. 우리도 부모로서 다 해보고 나서 또 실패도 또 해보고 나서 한 서너 번 해보고 나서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 사랑으로 산다고 하지만 부족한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선의로 했는데 말이죠. 그마저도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갈 때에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풍성한 은총을 덧입어서 우리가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인내도 마찬가지입니다. 더러는 우리가 참습니다. 참을성이 있지만 그게 얼마 못 가거든요. 성도들 간의 차이가 별로 차이 나지 않아요. 한 1, 20년 신앙생활 같이 하다 보면 언젠간 속이 다 드러나게 마련이에요. 그러다 보면 때로는 실망도 하죠. 와, 저 사람 저럴 줄 몰랐네. 그게 다 어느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어느 정도 덮고 사니까 그런 거죠. 그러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향하여 사랑으로 인내하셨던 그 사랑을 의지해서 살아가면 그 인내하심으로 우리가 참는 거지, 막 이를 악물면서 막 속병을 알아가면서 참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랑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면 아멘하고, 우리가 인내로 살아야 합니다 하면 아멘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사랑으로 살아야지 내가 어떻게든 더 인내하면서 신앙생활 해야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십시오. 그리스도의 인내를 덧입혀 주십시오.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만이 가능한 것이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입니까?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는 내가 인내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인내하시는 것이고, 이제는 내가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시는 것이라는 고백으로 오늘도 풍성한 은혜를, 그 과정 속에서 가장 큰 은혜를 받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에요. 내가 그렇게 살게 하신 은혜를 입었다는 기쁨으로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매일매일의 삶을 살지만 여전히 우리의 기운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의지로 사랑하고 인내하려고 했던 저희들의 허물과 어리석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하여 주께서 주시는 사랑의 능력으로 사랑하며 또한 인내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참아야 할 것을 길이 참는, 그래서 십자가를 참으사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셨던 것처럼 오늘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는 인내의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높이 드러나는 거룩한 백성, 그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